Show up at your boys, but it's not enough. Want some of my love, you know I gotta trust. You resist going in, but now you are. Could have been the one, but you went ahead and took it too far, too far, too far.
최근에 제가 브이로그를 올렸는데 그게 이제 한 달? 한두 달 전쯤에 염색할 때 찍은 브이로그예요. 그걸 원래 안 올리려고 했다가 살려서 올린 영상이라서 갑자기 백금발을 하고 싶은 거예요. 어두운 색으로 염색한 지 얼마 안 돼서 머릿결에 무리가 간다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어떤 색을 할지 못 정했어요. 가서 정하려고요. 붓기차를 마시면서 시작해볼게요. 일단 렌즈를 먼저 껴볼게요. 눈물이 또르르. 아, 안 뜯겨. 아, 뭔가 눈에 뭐가 있는 것처럼 앞이 좀. 오늘은 시간이 좀 없어서 빨리빨리 메이크업을 할 겁니다. 선크림은 꼭꼭 발라줘야 합니다. 이거 되게 그 냄새 난다. 옛날에 수영장 갔을 때 선크림 막 엄마가 발라주잖아요, 애기 때. 애기 때 수영장 진짜 많이 갔었는데 저희 가족. 막 아빠가 저 막 이렇게 이렇게 던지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많이 무거워졌기 때문에 그럴 수 없지. 손이랑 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날 수 있는데요. 지금은 화장을 안 했는데도 차이가 나요. 보이세요? 몸이랑 손, 발이 특히 더 노래요. 애기 때 귤을 진짜 많이 먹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귤 먹으면 막 손발 노래진다고 하잖아요. 일리가 있긴 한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노랗거든요. 루나 롱 래스팅 팁 컨실러 1호 라이트 베이지입니다. 제가 운전면허를 땄어요, 이번에. 제가 곧 INSTA에서 첫 공구를 할 예정이거든요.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품력이 아주 괜찮아가지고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쿠션이랑 틴트를 같이 할 것 같아요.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써볼게요. 되게 쿠션이 보들보들합니다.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색상표에서는 별로 안 밝아 보였는데 딱 좋아요. 이제 공구하기 전에 INSTA에 많이 올릴 거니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건성이라서 매트 쿠션을 잘 못 쓰거든요. 밖에 나가면 너무 건조해서 그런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고 딱 매트가 아니라 메이크업 전에 있던 스킨케어 속광이 보여서 저는 딱 매트 쿠션으로 좋아해요. 눈썹 유분기부터 잡아줄게요.
이제 썰을 좀 풀면서 해보려고 합니다. 더 빨리 할 수도 있었는데 중간에 제가 조금 실수가 있었습니다. 오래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중간에 생겼어서 조금 늦어지긴 했죠. 미리 좀 알아보고 예약하고 이렇게 하면은 한 달만 해도 충분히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운전면허를 따야지 따야지 생각은 늘 있었는데 다들 아시죠? 미루게 되잖아요? 저도 아 언젠가 지금 당장 사실 운전면허를 안 딴다고 해서 무슨 일이 생기지 않고 전 부모님께서 많이 데려다 주시기도 하고 아니면 대중교통 타면 되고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빨리 따야겠다는 그 필요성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운전면허는 특히. 엄마가 갑자기 이제 운전면허를 따라고 말은 했는데 가자 이러는 거예요. 운전면허 학원에. 그렇게 막 빨리 따야 한다라는 필요성을 못 느껴서 아니 좀 학원들도 좀 알아보고 좀 내가 좀 마음의 준비도 되고 뭔 준비야, 그냥 하면 돼요, 여러분. 저를 그냥 데리고 가셨어요, 학원에. 비용은 엄마가 내줬어요. 고마워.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엄마 감사합니다. 70만 원인가? 80만 원인가? 더라고요. 그 등록을 하는데 시간표랑 다 나와요. 그 이론 수업 그런 게 있거든요. 그게 4시간인가 3시간인가 다들 친구분들이랑 오셨더라고요. 등록을 같이 하셨더라고요. 잘 안 보일까 봐 막 맨 앞에 앉고 그랬거든요. 그 사고 영상들을 보니까 새삼 무섭더라고요. 어떤 분이 막 멈추지를 못하고 막 붕붕붕붕 난리가 나다가 결국에는 이제 가로등을 들이받고 멈추신 영상이 있었어요. 당황을 해서 이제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데 엑셀을 밟는 거잖아요. 근데 진짜 너무 위험하다 생각이 들면서 무섭고 세상 모든 운전자들이 리스펙하게 됐지. 제품 소개 하나만 하고 갈게요. 이건 협찬이나 그런 건 아니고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인데 여름 쿨톤 라이트 분들 추천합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다 펄들이 조금 들어가 있긴 한데 저는 워낙 펄을 좀 좋아하고 두 개만 화려한 펄이고 다른 거는 그냥 은은한 펄이어서 여름 쿨톤 라이트한테 딱 좋아요. 색조 진하게 들어가면 안 예쁘잖아요. 완전 완전 왕왕왕 추천합니다. 301번으로 첫 번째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이거 널리 알려줘야 돼. 아마 여름 쿨톤 분들 진짜 좋아하실걸요? 이런 은은한 펄 예쁘죠? 필기 시험을 보고 기능 시험을 봐야 되는데 운전면허 어플 있어요. 운전면허 플러스 이거 몇 번 풀고 뭐 실전 문제인가? 그게 있어요. 그거 몇 번 풀고 멀리 갔거든요. 필기 보는 곳에 준비물까지 다 챙겨서 갔어요. 사진도 새로 찍었습니다.
진짜 멀리 갔는데 완전 허탕 쳤잖아요. 여러분도 꼭 알아보고 가세요. 검색해도 아무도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 원래는 그냥 가서 보면 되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인원 제한이 있어서 미리 인터넷으로 예약을 잡고 오셔야 한다. 예약 없이는 못 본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허무합니까? 여기서 계속 중요한 사실이 나와요. 이게 다가 아니야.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왔어요, 또. 집에 오는 길에 혹시나 확실히 전화를 해보자 해서 학원에 전화를 했죠. 예약하고 와야 한다는데 혹시 그러면 기능 먼저 볼 수는 없냐 그랬더니 꼭 필기를 먼저 안 봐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필기는 도로 무슨 도로 한국 도로 곳에서 봐야 돼요. 얘는 좀 펄이 많아서 얘로 그 신체 검사만 보면은 기능 먼저 볼 수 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순서가 좀 뒤죽박죽으로 시험을 치게 됐죠. 병원도 검사할 수 있는 병원을 따로 알아보셔야 돼요. 시력 검사랑 간단한 것만 하고 진짜 금방 끝났어요. 근데 그 사실도 처음에 제가 갔었잖아요. 허탕 쳤을 때. 거기서 신체 검사를 할 수도 있거든요. 기능 시험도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내가 기능 운전을 한다고? 6시간인가? 3시간, 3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 선생님이 되게 여러 분 계시잖아요. 제 담당 선생님이 진짜 너무 약간 무서웠어. 근데 제가 기억이 안 나서 한 번 더 물어보면 혼나요. 약간 그렇게 하라고 왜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는 그냥 좀 질문도 안 하고 되게 그냥 했죠. 저는 이틀 나눠서 수업을 받았는데 수업 받고 바로 기능을 볼 수가 있어요. 시험 보기 바로 직전까지 반복을 하다 보니까 그냥 기계처럼 했거든요. T 주차도 여기서 이만큼, 여기서 이렇게 숙여서 어깨선에서 돌리고 얼만큼 돌리고 한 바퀴 반 돌리고 이렇게 기계식으로 외워가지고 그냥 그대로 했어요. 저 진짜 떨어질 줄 알았는데 바로 붙어가지고 좋았죠. 이 다음에 또 고난이 시작돼. 고난과 역경이. 그렇게 시험을 봤어요. 합격을 했어. 그것까진 좋았어. 근데 제가 필기를 안 봤잖아요? 조금 순서가 심판이 없는 순서인 거죠. 이런 거 많이 바르면은 안 떼져요. 화장 지울 때. 이렇게 몇 개만. 이렇게만.
여기서도 또 잘못돼요. 필기시험을 보러 갔는데 근데 처음에 이제 데스크 가서 뭐 이것저것 물어봤고 면허증의 영문으로도 신청을 하면 수수료 10,000원을 내야 하고 그런 게 있길래 어떻게 하냐 뭐 이런 거 물어보고 어디서 보면 된다, 위층으로 올라가셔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갔어요. 기능을 합격했잖아요. 근데 그 기능 합격한 거를 집에 놓고 왔거든요. 이건 제 부주의이지만 그걸 가져갔어야 되는데, 그리고 기능 먼저 땄다고 말을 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모른 거죠, 그냥. 필기 시험을 보고 합격을 했어요. 근데 필기 시험 보는 데가 2층이었는데 1층이 데스크고 나가는 곳이고, 가다가 또 영문 그거를 딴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방법을 이제 알았죠. 근데 지금 안 되고 도로주행 볼 때 거기서 물어보면 알려주실 거다 하셔가지고 아, 네 하고 가는 길에 처음에 그 허탕치고 학원에 전화했을 때 필기 붙으면은 바로 전화하라고 그래야 도로주행 날짜를 잡는다고. 그때 마트를 가고 있었는데 마트를 가다가 전화를 했죠. 임시 면허 번호가 뭐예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죠? 이랬더니 합격하면 임시 번호를 주는데 그걸 알아야 그게 된대요, 도로주행. 그런 거 없는데요? 하니까 데스크 가서 받아오셔야 된대요. 또 다시 돌아갔죠. 그래서 데스크에 말해가지고 받았어요. 도로주행 썰은 오늘 다 얘기를 못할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총 2번 만에 합격을 했는데 눈물 없이 약간 들을 수 없는, 이게 저의 쿨톤 블러셔 입문이에요. 이런 색을 처음 사봤었는데 미샤 코튼 블러셔 라벤더 퍼퓸. 근데 이게 또 쿨톤 블러셔로 이미 유명하더라고요. 206번 리얼 테크닉 206번으로 보이세요? 찐템인 거. 요즘에는 진짜 안 썼는데도 그때 한창 너무 거의 얘만 써가지고. 또 볼 쪽에는 살짝 홍조가 있어요. 그래서 핑크 기운이 너무 많이 돌면은 또 홍조처럼 보이고 그닥 안 어울리더라고요. 오늘 롬앤의 블루베리 밀크, 오디 밀크구나. 이게 바로 날리면 이거 보이세요? 진짜 심해요. 잘 털어서 써야 됩니다. 조금 더워 보였던 그거를 얘가 좀 잡아줍니다. 너무 많이 얹으면 또 뜰 수가 있어가지고 좀 적당히 발라주는 게 중요해요. 립 라인을 따줍니다. 면허증은 아직 못 받았어요. 영문도 하고 싶어서 영문은 여권 그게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찍은 게 흰색 바탕에서 찍은, 흰색 바탕에 흰색 옷을 입어서 여권이 안 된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새로 가서 또 찍어야 돼요. 찍고 또 발급받고 굉장히 바빠요. 오늘은 염색하고. 여쿨 컬러로 유명해가지고 제가 가장 최근에 산 립이에요. 샤넬 루즈 코코 플래시 91번 보헴이에요. 약간 이런 색깔입니다.
왜 유명한지 알겠네. 여쿨라템 인정합니다. 머리를 좀 만지고 어떤 색으로 머리를 할지 나갈 준비를 하고 저는 이제 나가서 카메라를 켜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진하게 발라볼까요? 더 진하게 올라오네요. 예쁘다. 지금 나가볼게요.
드셔.
먹지 귀여워. 어차피 마스크 쓸 거지만 이 자연광에서 보면은 이런 색이에요.
Yeah. Yeah. Excuses. It takes courage to lose them. Your predictability is not consistency, don't confuse them. Your choices, they make more than the noises. Every decision that you make is mapping out your fate. Can't avoid it. And I don't wanna be your water when you're thirsty in a drought. I wanna be your fire, your fire that never burns out. I'm not afraid of time. I'm always getting better, always in my prime. I don't need the stars to align, 'cause I'm always getting better, always in my prime. Yeah. Yeah. It's useless to worry about what I can't change. If it doesn't fit, okay, I'll go a different way. I'm at my own pace. To be in your prime, it's a beautiful state of mind. Commit to positivity and back to just one thing
머릿결도 많이 안 상해.
아, 진짜요?
I don't wanna be
걸려야 되는데.
오, 대박.
when you're thirsty in the drought. I wanna be your fire, Your fire that never burns out. I'm not afraid of time. I'm always getting better, always in my prime.
물결이 물결 이쁠 것 같아.
I don't need
뭔가 사랑스러운 느낌 하고 싶어요.
'cause I'm always getting better, always in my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선생님 진짜 예뻐.
짜잔! 세상에 마상에 이게 무슨 일이죠? 여러분. 이게 무슨... 진짜 핑크색 안 했으면 너무 후회할 뻔했잖아요. 내 머리가 아닌 것 같아. 완전 만족! 아가가 있어요. 가짜인 줄 알았는데 진짜 아가예요. 애기야. 애기 씨야. 언니 갈게. 안녕, 나를 봤어, 안녕. 뭘 할까요? 키티. 이게 1,000원이 더 비싸요. 이거 해야지. 나왔다요. 따끈따끈한. 귀엽네.
Yeah.
저요?
Yeah.
이러고 싶었어?
Excuses. It takes courage to lose them.
멈추지 마라, 진짜.
Your predictability is not consistency.
누구?
Don't confuse them.
꼬미? 까리?
Your choices, they make more than the noises. Every decision that you make is mapping out your
너무 배고팠어, 진짜. 악마를 보았다 보고 잘 거예요. 사실 봤었는데 옛날에 되게 재밌었던 걸로 기억하고 또 봐도 괜찮은 정도로 재밌었던 걸로 기억해가지고 다시 보려고요. 그리고 잘 기억도 안 나요. 그리고 저희 엄마도 기억이 안 난다고 해가지고 이거 되게 무서운데. 안녕.
에이 씨발아.
<laughs> 이게
내가 네 새끼냐? 이런 씨발 왜 아무한테나 반말 찌끄려?
땡그랗게 뜬 봐봐.
왜?
안녕, 핑크머리입니다. 제가 얼굴이 좀 많이 부었죠? 그리고 입이 좀 많이 나는데 지금 이거 했어요. 자기 전에 유지장치를 끼고 잡니다. 한번 자볼게요.
Cause I'm always getting better, always in my prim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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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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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yeah. It's useless.